네. 아이고. 수원 마더텅 미니 기출 모의고사 1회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3의 세제곱 나누기 3의 제곱 3번. 2번 주어져 있는 세타의 범위가 3, 4분면이기 때문에 탄젠트는 플러스, 나머지는 마이너스. 그래서 탄젠트 아니까 직각삼각형 그리면 사인 코사인 알 수 있고, 사인 코사인 아니까 답도 알 수 있겠죠. 피타고라스로 빗변 구해주신 다음에 사인 코사인 구해주시고 더해주면 1번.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를 구하는 거니까 델타 x분의 델타 y 구해주시면 1분의 로그 2의 2는 1. 그래서 1번. 첫째 항이 2인 등차 수열이 있고 SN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할 때 S10 구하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A3 바꿔주시고 A6는 2배의 A3. 그러면은 첫째 항이 2니까 공차를 D라고 하자면 얘는 A6는 A 플러스가 아니라 2 플러스 5D, A3는 A 플러스 2D. 전개하시면 2 플러스 5D equal 2A, A가 아니죠, 2죠. 4 플러스 4D니까 D가 2가 나오고 D가 2고 첫째 항도 2니까 얘는 2의 배수 2n이 일반항이 됩니다. S10 구할 거니까 S10은 등차수열 합공식으로 2분의 항의 개수 곱하기 첫째 항 더하기 끝항 해주시면 10 곱하기 11, 112 답이고요. <clears throat> 5번 길이가 10 AB인 삼각형 ABC가 있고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나와 있고 이 식이 성립할 때 AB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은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나와 있으니까 사인 법칙 쓰겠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생긴 모양 보고 나서 아, 이거 코사인 법칙이랑 비슷하게 생겼네 생각해 주고 문제 조건 활용하시면 답이 나옵니다. 자, 일단 코사인 법칙 생각하시면 C제곱 equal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배의 AB 코사인 C인데 주어져 있는 분자가 얘랑 조금 다르죠. 즉 C 분자는 C제곱 플러스 AB 코사인 C로 바꿔 쓸 수 있어요.
분모에 AB가 있었고요. <clears throat> 분모 각각 따로따로 쪼개서 나눠주시면 AB분의 C제곱 플러스 코사인 C라고 쓸 수 있고 이게 3분의 4입니다. 요 삼각형에서는 C의 값이 나와 있기 때문에 C제곱 자리에는 숫자를 넣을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AB고 AB 여기 나와 있고 코사인 C만 알면 AB 구할 수 있어요. 사인 법칙 이용해서 코사인 C 구할 수 있거든요. 자, 사인 법칙 사인 C 분의 10 equal 6 루트 5, 즉 사인 C는 6 루트 5분의 10, 약분해주면 3 루트 5분의 10이 아니라 5고 얘는 3분의 루트 5가 됩니다. 그래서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가 3이고 루트 5니까 피타고라스로 2가 될 거고, 그러면 코사인의 값은 3분의 2. 그러면은 AB분의 100이 3분의 2일 거고 2AB가 300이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AB는 150. <clears throat> 다음 6번. 지수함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고르라고 했고 밑이 항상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항상 우상향하는 지수함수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기역 같은 경우에는 지수함수는 항상 참이죠. 항상 x축 위쪽에 존재하기 때문에. 니은 같은 경우에는 식을 실제로 써보면 a의 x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제곱, 얘가 항상 2 이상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지수꼴은 항상 0보다 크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 있고 얘는 2배의 루트 2개 곱한 거보다 항상 크거나 같습니다. 그럼 얘는 2배의 루트 1이라서 2 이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맞고요. 디귿도 볼까요? 자, 디귿 a의 절대값 x가 항상 크거나 같다 2분의 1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 양쪽에 2 곱하면 2배의 a의 절대값 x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 케이스를 나눠서 풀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 x가 0보다 크면, 0 이상이면 여기 절대값 안 써도 되고 절대값 안 써주면 얘는 a의 x제곱을 두 번 더한 거라고 바꿔 쓸 수 있고요. 우변 같은 경우에는 ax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양쪽에 똑같이 ax제곱 날려버리시고 ax제곱이 항상 a의 마이너스 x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구하자는 거예요. 근데 얘는 항상 참이거든요. 왜 참이냐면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이게 ax제곱 그래프고 이게 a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인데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는 항상 a의 x제곱 그래프가 더 위쪽에 존재하기 때문에 항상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는 참입니다. 같은 논리로 이번엔 x가 0보다 작을 때도 구해보시면 좌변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을 없앴을 때 2의 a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거고 우변은 똑같이 a의 x제곱, a의 마이너스 x제곱, 그러면은 a의 마이너스 x제곱이 항상 a의 x제곱보다 크다, 얘 부등식으로 나오고 얘도 그래프상으로 보면은 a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가 항상 음수일 때는 더 위쪽에 있죠. 얘도 항상 참이라서 디귿은 항상 맞습니다. 모든 케이스에 대해서 참이기 때문에. 5번. 자, 7번도 볼까요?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x축 위의 점 pn과 y는 루트 3x 위의 점 qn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할 때 p1의 좌표가 1일 때 요 삼각형의 넓이 an을 구하는 과정이다 라고 했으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얘가 풀어준다고 했으니까 이 논리만 그대로 따라가면 되거든요. 이 넓이를 구하는 그 과정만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 나와 있는 조건을 보시면은 OPN과 PNQN이 수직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그림에서 이미 표시되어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뭐 크게 중요하게 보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OQN과 QN, PN 플러스 1도 수직이다 라고 나와 있는 것도 여기 이미 90도가 나와 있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그림만 보고 푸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pn의 좌표를 an, 0라고 하면 OPN 플러스 1은 OPN 플러스 PN, PN 플러스 1로 쪼갤 수 있다. 두 개 더한 걸로. 이거 그냥 그림 보면은 너무나 당연하거든요. 이렇게 길이는 두 개의 덧셈으로 바꿀 수 있죠. 근데 굳이 그렇게 바꾼 이유가 요 놈을 이 pn의 x좌표를 우리가 an이라고 하기로 했기 때문에 얘를 an이라고 쓰고 얘를 an 플러스 1로 쓰자. 이렇게 써져 있는 거죠. 잠깐만 보자면 얘 같은 경우에는 수열이 귀납적으로 정의되어 있는데 그 다음 항을 구하시려면 전항에다가 일정한 숫자를 더하면 된다는 거죠. 얘는 등차 수열일 가능성이 있죠. PN, PN 플러스 1이 숫자라면 숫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 읽어보시면 삼각형 OPNQN 요 삼각형과 그리고 QNPN PN 플러스 1 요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므로 요 식이 성립한다고 했는데 닮음인 거는 간단하게 이 각도 점 X 찍어주시면 보실 수 있으실 거고, 이 비례식은 이제 대응변에 대해서 비례식을 세운 거예요. 이 비례식을 풀면은 이 내항 곱과 외항의 곱이 같기 때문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써주시면 PNQN의 제곱은 OPN 곱하기 PN, PN 플러스 1이 돼요. 근데 PNQN은 누구냐면 요 길이고 요 길이는 QN의 Y좌표예요. 지금 QN의 좌표를 지금 이렇게 가정하고 있기 때문에 요게 바로 선분 PNQN의 길이에요. 제곱하면 루트가 사라지기 때문에 얘는 3AN이 될 겁니다. OPN 같은 경우에는 PN의 X좌표를 써주면 돼서 여기는 AN 써주시면 되고요. 양변에 똑같이 AN이 존재하기 때문에 AN 날아가고 결국에 PN, PN 플러스 1은 3이 됩니다. 여기가 3이고요. 우리가 구했어요. 이거 3입니다. 3. 이 자식 등차 수열이야. 공차가 3인. 근데 첫째 항도 알려줬네. 문제에서 주어졌어. 그래서 일반항을 쓸 수 있겠다. 일반항을 써주면 이렇게 쓸 수 있거든. AN은 3n 마이너스 첫째 항이 1이니까 2. 자, 그러면은 삼각형 OPN 플러스 1QN, 즉 AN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로 구할 거고요. 그러면은 밑변은 여기, 즉 AN 플러스 1이고요. 높이는 여기, 여기는 뭐냐면 아까 QN의 Y좌표 루트 3AN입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그대로 써보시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an 플러스 1인데 우리 일반항 이미 아니까 일반항으로 써주자면 여기는 3n 플러스 1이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루트 3an인데 an도 아니까 그대로 써주자면 루트 9n 마이너스 6. 그래서 나 부분은 요겁니다. 자, 이제 문제 읽어보시면 가에 알맞은 숫자 p 요거 3이고요. 나에 알맞은 식 fn은 3n 플러스 1이라서 f8은 25고 p는 3이니까 답은 28, 5번. 8번 볼까요? T의 범위가 주어져 있을 때 실수 t에 대해서 요 방정식의 실근 중에서 요 집합에 속하는 가장 작은 값을 알파 t, 가장 큰 값을 베타 t라고 할 때 옳은 것을 고르세요. 자, 일단은 방정식이니까 곱해서 0이니까 앞에가 0이거나 뒤에가 0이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sin 2분의 파이 x가 t일 때 또는 코사인 2분의 파이 x가 t일 때 두 방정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이 근일 겁니다. 그 근 중에서 0부터 4의 범위에서 가장 작은 거를 알파 t라고 하고 가장 큰 거를 베타 t라고 하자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삼각 방정식이니까 사인 그래프, 코사인 그래프 그려놓고 풀면 돼요. 위에 있는 그래프부터 그려보시면은 얘는 주기가 4가 되고요. 좀 예쁘게 그릴까요? 예쁘게 그리려면 칸을 맞춰서 8칸 그려놓고 사인 그래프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는 여기 4고 맥시멈이 1이고 미니멈 마이너스 1입니다. 코사인 그래프는 다른 색깔로 그릴까요? 얘도 똑같이 주기가 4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인 이유가 사인과 코사인의 그래프의 맥시멈과 미니멈이 1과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t가 위쪽엔 존재하지 않고 이 아래쪽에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근이 무조건 존재하도록 이렇게 t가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 그리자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 t가 0이면 만나는 교점을 카운팅해 보시면 여기가 만나죠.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는데 집합에서 4는 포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요 점은 제거할 거고요. 0은 포함되어 있으니까 요 점을 셀 겁니다. 요게 그러면은 알파 제로가 될 거고, 그러면 가장 큰 요거는 베타 제로가 될 거예요.
니은에 딱 알파 제로 베타 제로가 나와 있으니까 잠깐 저기다 써놓을까요? 주기가 4니까 이 한 칸이 1이고요. 이 한 칸이 1이니까 여기가 3입니다. 그래서 베타 제로 같은 경우에는 3이고 알파 제로 같은 경우에는 0이고 두 개 빼주면 3이에요. 자, 이제 문제를 이해했으니까 문제를 풀어봅시다. 기역부터 보자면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0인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알파 t와 베타 t 더하면 5다 라고 나와 있는데, 예를 들어 t가 마이너스 1과 0 사이면 t가 이렇게 그래프 아래쪽으로 그려질 거고, 그래프 아래쪽으로 그려지면 가장 처음 만나는 요 점, 가장 나중에 만나는 요 점의 x좌표들이 알파 t, 베타 t예요. 자, 그런데 사인 그래프랑 코사인 그래프의 대칭성을 생각해 보시면 두 그래프는 요 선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요 선에 대해서 서로, 물론 지금 어떻게 보고 있는 거냐면 요 부분의 모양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이고 이 선은 여기 3과 2의 한 가운데거든요. 요 부분에 2.5라서 여기 있는 두 근이 서로 2.5에 대해서 대칭이고 두 개의 평균이 2.5이려면 두 개의 합이 5일 수밖에 없고, 즉 기역은 맞아요. 자, 니은 뭘까요? 아까 우리가 구해놨죠. 여기는 3입니다. 베타 t랑 알파 t의 차이가 3이라는 것은 어떻게 그림이 그려져야 되냐면 아까 0일 때 그렸었죠. 그 다음에 또 다르게 그려볼까요? 아래로 한번 그려볼까요? 아래로 그려보시면 아까보다 알파와 베타 값이 조금 더 길어졌어요. 왜냐면 아까 같은 경우에는 베타가 여기였고, 아, 짧아졌네요. 네, 여기고, 알파 제로는 여기였는데 내가 다시 그린 선은 알파 제로가 여기, 알파가 t가 여기고 베타 t가 여기기 때문에 3보다 작습니다. 근데 지금 정확하게 딱 3이 되게 하는 t들의 집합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 범위를 만족하는지만 체크하면 되거든요. 자, 이 범위를 한번 볼게요. 자, t의 값이 0에서부터 2분의 루트 2일 때까지 저 사이에 있을 때 항상 알파 t와 베타 t의 차이가 정확하게 3이 나오는지 체크만 하면 되는데, 왜 2분의 루트 2가 나왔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이게 사인 45도 코사인 45도, 즉 사인과 코사인이 같을 때 요 점을 찾는 거예요. 요 점이 2분의 루트 2입니다.
그러니까 t가 여기 직전까지 오면은 항상 알파 t와 베타 t의 차이가 3이 나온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한번 선을 하나 그려서 보시면, 빨간색은 지울게요. 선을 이렇게 하나 위쪽으로 그려보시면 여기 가장 처음에 만나는 요 부분이죠. 여기가 알파 t, 가장 나중에 만나는 요 부분이 베타 t예요. 근데 둘의 차이가 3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코사인과 사인의 그래프가 완전히 이게 동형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방향이 완전 똑같거든요. 그대로 평행이동 시켰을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구간 요 차이가 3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차이가 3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왜 하필 2분의 루트 2라는 조건을 주어졌냐면 2분의 루트 2를 벗어나면 원래 따라가던 이 그래프가 아니라 여기 알파 t가 나와요. 여기. 그래서 2분의 루트 2까지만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맞아요. 물론 이제 아랫범위도 해야겠죠. 아랫범위 같은 경우는 대충 그렸을 때 아까 3보다 작은 걸 확인했기 때문에 더 딥하게 하진 않겠습니다. 자, 디귿도 볼까요? 알파 t1과 알파 t2인 두 개가 같을 때 두 실수 t1, t2에 대해서 두 개의 차이가 2분의 1이면 두 개의 곱셈은 3분의 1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있는 알파 t와 알파 t1과 알파 t2는 아닌 것 같이 생겼는데 x의 좌표고요. 그리고 t1과 t2는 아닌 것 같이 생겼지만 y의 좌표예요. 이거는 사실 제대로 쓰자면 t1 같은 경우에는 사인인지 코사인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인 알파 t1 이거나 혹은 코사인 알파 t1입니다. 둘 중에 뭔지 모르겠지만 사인 또는 코사인에 넣어서 나오는 값이라는 거지. 조금 설명을 다시 하기 위해서 그림 그려서 할까요? 자, 그림에서 합시다. 그래프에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알파 t1과 알파 t2가 같다고 했으니까 x좌표가 같다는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선을 그릴게요. 이 지점이 알파 t1이자 알파 t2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어딘지 모르겠지만 둘 중에 하나가 t1이고 둘 중에 하나가 t2예요. 근데 문제에서 이 조건을 만족하려면 t2가 더 커야 되니까 t2를 더 위쪽에 그릴게요. 그래서 여기가 t2고요. 요 점이 t1입니다. 둘의 차이가 정확하게 2분의 1이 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둘의 차이가 2분의 1이 난다는 것은 이 보라색 선의 함수값이 t2고 검은색 선의 함수값이 t1이니까 t2 같은 경우에는 편의상 여기를 k라고 할까요? 코사인 k고 그 다음에 t1 같은 경우는 sin k예요. 두 개의 차이가 2분의 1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양쪽 제곱해 주시면 sin 제곱 마이너스 2 sin 코사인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4분의 1이고요. sin 제곱이랑 코사인 제곱 더하면 1이니까 1 마이너스 2 sin 코사인이 4분의 1, 즉 마이너스 2 sin 코사인이 마이너스 4분의 3 이라서 sin 코사인이 8분의 3이고요. 여기는 sin 코사인이 뭐였냐면 t1 곱하기 t2고 얘는 8분의 3이라서 문제 조건인 3분의 1을 만족하지 않아요. 디귿이 틀렸고 그래서 답은 2번. 조금 길었는데 나머지 문제는 쉬워서 빠르게 풀도록 할게요. 자, 9번도 보시면 그냥 로그 방정식 푸는 거고 밑 바꿔주시면 로그 2 5x 플러스 1 equal 1. 그러면은 5x 플러스 1은 2일 거고 5x는 1이니까 x가 5분의 1이고 그게 알파니까 넣어주시면 로그 5의 알파 마이너스 알파 로그 5의 5분의 1, 즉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이 답입니다. 자, 10번도 볼게요. 자, 수열 A에는 첫째 항이 9, 둘째 항이 3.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요걸 만족시키는 그리고 절대값이 3을 만족시키는 100 이하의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라요. 하나씩 써볼까요? 자, 지금 귀납적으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구할 수 있거든요. A1, A2, A3, A4 이런 식으로 한번 구해볼게요. 첫째 항은 9고 둘째 항은 3이고 셋째 항은 둘째 항에서 첫째 항을 빼면 되니까 마이너스 6이고 A4도 똑같은 논리로 그 전항에서 전전항 빼면 마이너스 9, A5는 다시 또 빼주면 3이 마이너스 3이고요. A6는 6이네요. 다시 또 빼주면 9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그 다음은 3이고요. 맨 처음에 나왔던 9, 3이 똑같이 반복했으니까 여섯 번째마다 주기가 있도록 반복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100을 6으로 나눠주면 6번씩 16번 반복할 거고, 절대값이 3인 친구는 여기 두 개밖에 없으니까 절대값이 3인 친구가 두 번씩 16번 나올 거고요. 나머지가 4니까 처음 4개 중에서 절대값이 3인 것은 하나밖에 없어서 플러스 1 해주시면 32 플러스 1에서 총 33개의 K가 있습니다. 11번 마지막 공차가 정수인 등차 수열에 대해서 A3 플러스 A5가 0이고 여기 있는 식을 만족할 때 A9을 구하라고 했고, 자, 일단은 이거부터 봅시다. 자, A3를 편의상 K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A5는 등차 수열이니까 K에서 공차를 두 번 더한 거고요. 두 개 더한 게 0이니까 2K 플러스 2D가 0이고, 즉 K 플러스 D가 0이니까 K는 마이너스 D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셋째 항이 마이너스 D, 넷째 항은 0, 다섯째 항은 공차만큼 더하면 D, 여섯째 항은 공차 한 번 더하면 2D. 그럼 A2랑 A1도 구할 수 있겠죠? 얘는 마이너스 2D고요. 첫째 항은 마이너스 3D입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두 번째 조건을 보시면 AK의 절대값과 AK를 더한 것을 첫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반복하시면 30이 나온대요. 자, 그러면은 만약에 경우의 수를 좀 나눠서 해볼까요? 공차가 0보다 크면 이 부분은 음수일 거고, 음수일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절대값 AK 플러스 AK에서 이 AK가 음수면은 절대값이 없어졌을 때 마이너스가 생길 거고, 그러면 이 뒷부분이랑 사라져서 지워져요. 그러니까 공차가 0보다 크면 A1의 절대값 플러스 A1은 0일 거고, 둘째 항도 똑같이 0일 거고, 세 번째 항도 똑같이 0일 거고, 넷째 항은 원래 0이라서 0일 거고, A5부터는 공차가 0보다 크면 A5가 양수라서 얘는 2A5가 되고 A5가 D였으니까 2D가 되고요. 같은 논리로 얘는 2배의 A6라서 얘는 4D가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 다 더했을 때 실제로 더하는 것은 2D랑 4D를 더하니까 두 개 더하면 6D고 6D가 30이니까 D가 5라서 문제의 조건을 만족해요. 자, 그래서 실제로 이거 가지고 풀면 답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이어서 풀어보시면 A7은 공차만큼 더하면 3D, A8은 4D, A9은 5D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5D고 공차가 5니까 25가 될 겁니다. 이거는 답이 될 거고요. 나머지가 왜 안 되는지 체크만 해볼까요? 자, 두 번째, 공차가 0보다 작을 때, 공차가 0보다 작으면 이번엔 이 부분이 음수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은 어차피 더해져서 사라질 거고요. 다 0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0이겠네요. 그러면 여기만 다 두 배 해서 더하면 돼요. 아까 우리가 이렇게 다 2를 곱했듯이 두 배해서 더해보시면 마이너스 6D, 마이너스 4D, 마이너스 2D가 30이어야 될 거고 마이너스 12D가 30이니까 이때는 D가 마이너스 2분의 5. 얘는 문제 조건 정수를 만족하지 않으니까 얘는 탈락입니다. 자, 0보다 클 때 작을 때 했으니까 0일 때도 볼까요? 0이면 말이 안 돼요. 그냥 이게 다 0이라서 이게 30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문제 조건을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거짓. 이라서 답은 25. 끝. 네, 이상으로 끝났습니다.